이번에 알려드릴 표현은 very easy, 정말 쉬워 라는 표현이에요. 자, 보통 이름으로 정말 쉬워 하면은 a piece of cake 많이 알고 계시죠? 근데 그거 말고도 easy as pie 라는 표현이 있어요. Easy as pie. 잠깐 파이, 케이크 뭔가 달콤한 것들이 <laughs> 쉽네요. 자, 그랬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음, 테스트를 봤는데 너무 쉬웠어요. 그랬을 때 The test was as easy as pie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. 자, 그랬을 때 또 뭐 a piece of cake도 넣을 수도 있겠죠? Uh, the test was a piece of cake 하셔도 되고 The test was as easy as pie 라고 하셔도 돼요. 자, 편한 거 쓰시면 되시고 as easy as pie 라는 표현 있는 거 어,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복습해 볼게요. Easy as pie. Easy as pie. 네, 잘하셨고요. 오늘 저녁에는 파이로 디저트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Bye!